자, 시주의 할머님요, 오늘 다 이 태백산 천제단 인사를 드리고 팔보암에서 일박 이일 기도를 합니다. 자, 맑은 이 기운 잘 받아서 또 이렇게 연, 명기석이 받아서 올 수 있도록 다 도와주십시오. 가는 길 내내 운전을 어, 이렇게 장거리 운전을 하는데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다 기도해 드립니다. 예. 예. 네, 인사를 드렸고요. 어젯밤에 선몽으로 또 꿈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태백산에 가서 또 이 장군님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합의동참을 좀 잘 받아서 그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장군님도 있지만 여러 신령님들도 있으시고 가서 또 기도를 하게 되면은 또 이렇게 또 합의동참 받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꿈은 음, 장군님 쪽으로 많이 꾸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서 한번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태백산으로 이제 기도를 갈 예정입니다. 밤새 직접 이렇게 또 만든 또 이렇게 유부초밥에 또 호박에 또 안에 또 고구마도 삶았고요. 식혜도 직접 만들어서 올리려고 가져갈 어, 올리려고 직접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정성스럽게 만든 거를 또 신령님께 올려서 음, 기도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 열심히 잘 도착하여서 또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좋은 기운 받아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태백산으로 천제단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산은 지금 눈이 많이 왔습니다. 눈이 많이 왔지만 시냇물들은 흐르고 있고 바람 소리도 좋고 어, 시냇물 소리도 좋고 어, 아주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 올라가서 인사 잘 드리고 오늘 또 팔보암에 가서 일박 이일 기도 일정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또 위에 올라가서 영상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첫 하루인데요. 신도님들 항상 어, 힘내시고요. 좋은 일, 쉬는 일 잘 되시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제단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눈 밟는 소리가 뽀독뽀독 나요. 아, 공기가 시원한 게 좋습니다. 오늘 천제단에 가서 또 인사를 잘 드리고 또 우리 신도님들 가정가정마다 편안하기를 기도 정성 잘 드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힘내시고요. 어, 음력으로는 오늘이 십일월 일일이고 양력으로는 십이월 사일입니다. 이달도 지나가게 되면 한 해가 또 지나가는데 모두들 내년에는 나의 기준을 좀 낮추어서 불행 속이지만서도 행복을 좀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나무가 되게 울창하고 높습니다. 쭉쭉 뻗었죠. 천천히 걸러, 어, 걸어서 또 올라가도록 할게요. 바닥에 눈이 많이 왔어요. 항상 산신 할아버지 덕을 많이 받으셔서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입구로 올라가는데 갑자기 몸에 이 도사할아버지가 딱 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걸음이 되게 가볍고 되게 가볍게 힘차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도사할아버지, 산신할아버지 다 열두 신령님 합의동참 받아서 오늘 태백산 기도, 천제단 기도 잘 다 인사를 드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사할아버지가 진짜 실리니까요, 발이 너무 가볍고 좋아요. 자, 가벼운 마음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어, 한 삼십 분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오르막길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정말 이 눈길에 눈 밟는 소리에 이렇게 가는데 동자선생님도 오시고 장군님도 오시고 도사할아버지도 오시니까 힘이 들어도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힘이 자꾸 나는 것 같고 덩실덩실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이렇게 정상에 잘 가서 또 가기 전까지 여러 신령님들과 또 합의 동참을 잘 받아서 오늘 인사 잘 드리고 오겠습니다. 내년 자락에는 사업하시는 분들 성불 잘 받으시고 또 금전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 금전줄이 풀려서 잘 이렇게 풀려갈 수 있도록 서도령이 신령님과 합의 동참 잘 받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거의 한 삼분의 이 참 이렇게, 어, 올라갈수록 많은 생각들이 비워지고 저 멀리 이 산등 너머를 보면서 또 여러가지 또 근심 걱정들이 다 소멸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이렇게, 음, 여기 또 초하루, 십일월 초하루 또 이렇게 기도를 왔는데, 산에 올라갈 때면 이 순간만큼은 정말 소년이 된 것 같아요. 동자선생님도 많이 이 몸에다가 이렇게 또 강림을 하시고, 또 이런 이 산에 올라간 이 순간은 정말 소녀가 된 것 같고 발걸음도 가벼워지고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신나고 기분이 좋고 상쾌합니다. 야, 야! <laughs> 일 점 칠 킬로미터 지점을 올라왔어요. 이렇게 오니까 눈길입니다. 새하얗죠. 눈길이고 또 이렇게, 어, 또 하얀 광경이 또 풍겨, 어, 펼쳐집니다. 항상 우리 마음도 이렇게 하얗게 늘 맑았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제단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올라갈수록 눈길도 많이, 어, 이 눈이 많이 왔어요. 눈이 많이 왔고 한데 열심히 잘 올라가서 또 인사드리고 오늘 또 합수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라갈수록 도살아버지도 몸에 실렸다가 동자 스님도 몸에 실렸다가 몸이 가벼워요. 몸이 가볍게 가볍게 천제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에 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정상에 이제 천제단에 거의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눈이 많이 내렸어요. 길이 다 눈길이에요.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한 게 좋습니다. 상쾌하게 가벼운 마음으로 또 천제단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천제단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야, 군데군데 다 이렇게 돌탑을 쌓아놓고 또 이렇게 기도를 드렸네요. 다 고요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걸어오니까 땀도 나고요. 어, 또 내려오는 사람들 인사도 하고 기분이 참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열심히 열심히 또 남은 키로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상에 이제 인사를 드리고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등산하러 오신 분들이 많았어요. 많아서 또 사진을 담아봤는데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날 거예요. 동영상 좀 담아봤고요. 그리고 인사드리고 또 장면도 어 이렇게 한배금 나오는 모습 딱 사진을 찍어주고 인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태백산에 기도를 하러 왔습니다 라고 이 태백산 산신 할아버지께 인사를 드리고요. 고하고 지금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내려가서 팔범에 가서 이제 이 마지를 올리고 어, 제물을 올려서 기도드릴 예정입니다. 어, 다리가 많이 아파요. 아프고 또 눈길이라 그런지 지금 많이 미끄럽고 또 이렇게 했지만서도 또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어, 참 기분이 상쾌하고 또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이 산을 올라가다 보면 누구나 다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 정상에 갔을 때 기쁨을 참 이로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짧게나마 이 등산을 하면서 또 인사를 드리기 위해 정상에 올라서면서 또 이 여러 신령님들과 우리는 또 이 산에 가게 되면은 그 산에 산신 할아버지, 동자선님들, 대감님들, 장군님들 다 이렇게 동참을 받아갑니다. 내려가는 길에도 늘 즐겁고 신이 나게 내려가고 이렇게 합니다. 이 자체가 명기서기를 받는 거예요. 잘 내려가서 팔밤에 가서 명기서기 많이 많이 받아서 또 성불 주실 수 있도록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또 기도할 때 영상 찍을게요. 네, 이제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어, 인사를 잘 드리고 왔습니다. 이제 팔부암으로 출발해서 거기서 또 이렇게 기도 영상을 드려서 태백산의 좋은 기운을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